안녕하세요. 바이커즈랩 김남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할 바이크는 BMW 모토라드의 R12 시리즈입니다. BMW는 지난 2023년 11월 R12와 R12 90를 동시에 공개했습니다. R12는 새로 공개된 크루저 기종이고 R12 90는 기존 R90의 새로운 이름입니다. R90의 모델명이 R12 90로 변경되면서 BMW 모토라드의 헤리티지 라인업은 깔끔하게 교통정리가 됐습니다. 이제부터 헤리티지 라인업은 R18과 R12로 나뉘어지며 R12 시리즈는 크루저인 R12와 로드스터인 R12 90로 구성됩니다. R12와 R12 90는 엔진과 프레임 등을 공유하고 front wheel 인치, 엔진 세팅, 서스펜션 등을 달리해 다른 방향성을 가집니다. 엔진은 1170cc 공유랭식 수평대향 2기통 엔진을 장착했습니다. 단 두 모델 간 엔진 세팅은 조금 다릅니다. R12의 엔진이 약간 detune되어 있는데요. R12 90의 최고 출력이 109마력인 반면 R12는 95마력에서 출력이 제한됩니다. 최대 토크 또한 R12 90는 11.7kgm이며 R12는 11.2kgm로 R12가 조금 더 낮습니다. 통상적으로 같은 엔진으로 세팅을 달리할 때 토크형 엔진과 출력형 엔진으로 구분됩니다. 토크형 엔진은 출력을 낮추고 토크는 더욱 높이는 방향으로 세팅합니다. 하지만 R12는 저속 토크는 그대로이고 출력은 줄어들어 다소 의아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R12 시리즈의 장점은 확고합니다. 경쟁 모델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바로 할리데이비슨 스포스터입니다. 아이언 883, 48 등 우리에게 익숙했던 스포스터는 2020년을 끝으로 모두 단종됐습니다. 높아지는 환경 규제에 대응하기 힘들었던 에볼루션, 공랭식 엔진을 폐기했기 때문입니다. 이후 할리데이비슨은 새로 개발한 수랭식 엔진을 탑재한 스포스터 S, 나이스터 등을 내놓았지만 큰 반향을 일으키지는 못했습니다. 크루저는 중조속에서의 두툼한 토크와 배기음이 매력인 장르입니다. 하지만 새로운 스포스터의 성향은 조금 달랐습니다. 다시 BMW 이야기로 돌아와 R12를 살펴보면 R12는 공유랭식 엔진을 지속적으로 개발해 배기가스 인증 기준을 만족시켰습니다. 피스톤이 양 측면으로 움직이는 박스 엔진은 고유의 역동적인 엔진 박동을 갖고 있습니다. 공유랭식 엔진 특성상 고동감도 잘 살아 있습니다. BMW가 이 엔진을 유지한 덕분에 R12는 크루저의 필요 조건을 만족시킬 수 있었습니다.
디자인은 기존의 클래식한 컨셉트를 유지한 한편 달라진 부분도 눈에 띕니다. 연료탱크 아래에 있던 air duct를 시트 밑으로 배치시켜 오리지널에 가까운 연료탱크 형상이 드러났습니다. 시트는 이전보다 평평한 모습이고 시트 밑 프레임이 드러나 있던 부분은 커버를 씌웠습니다. 엔진 헤드 전방으로 뻗어나온 manifold는 직각에 가깝게 휘어지며 머플러의 크기도 줄어들었습니다. 이로써 차체가 날렵해 보이는 시각적 효과가 생겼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모델에 따라 캐스팅 휠을 장착한 차량도 있다는 점입니다. R12 시리즈의 원조격인 슬래시 5, R80, R90 등의 old 모델은 모두 스포크 휠을 장착했습니다. 오리지널에 가까운 디자인도 그리고 현재 R12 시리즈의 컨셉에 맞는 디자인도 스포크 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본적으로 R12 90는 로드스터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로켓 카울, rear 캐노피 등의 순정 액세서리를 통해 카페레이서 look으로 custom할 수도 있습니다. 이 플랫폼을 활용해 향후 어떤 형제 모델이 나올지도 궁금해지네요. R12와 R12 90의 차이점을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엔진 성능 외에도 다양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front에 45mm 도립식 포크를 장착한 것은 같습니다. 하지만 R12는 preload, rebound, damping 등의 조절이 불가하고 R12 90는 모두 조절 가능합니다. R12는 front 19인치, rear 16인치 휠을 장착했고 R12 90는 front와 rear 모두 17인치 휠을 장착했습니다. 이에 따라 두 차량의 제원도 조금씩 다릅니다. R12는 전장과 휠베이스가 조금 길고 시트고는 754mm로 R12 90에 비해 낮습니다. 덕분에 R12는 크루저 고유의 long and low 스타일을 가져갑니다. handlebar 위치는 R12가 조금 더 높아 R12 90보다 상체가 서는 포지션을 취하게 됩니다. 연료 탱크는 R12가 14리터, R12 90가 16리터로 크루저가 로드스터보다 연료 탱크 용량이 작습니다. 이 부분도 조금 의아하긴 합니다. 계기반은 원형의 아날로그 타입으로 R12는 싱글 계기반, R12 90는 dual 타입입니다. 계기반은 각각 속도와 RPM을 표시하며 직경을 이전 대비 5mm만큼 키워 가독성을 향상시켰습니다. 또한 블루투스 모듈이 탑재된 디지털 디스플레이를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디스플레이를 장착할 경우 handlebar에 스마트폰을 거치시키고 BMW 앱을 구동시켜 주행 관련 정보와 내비게이션 등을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R12는 상위 모델인 R18과 마찬가지로 lock and roll 모드를 지원합니다. Lock 모드는 스포츠 모드, 롤 모드는 cruising 모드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R12 90는 rain, road, dynamic 등 세 가지 riding 모드를 탑재했습니다. 이외의 전자장비는 두 모델이 동일합니다. ABS, traction control, TPMS, smart key 등의 장비를 기본으로 제공합니다. Quickshift, 열선 그립, cruise control 등의 장비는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단 우리나라에 수입되는 차량이 어떤 옵션을 갖고 있을지는 아직 미정입니다. 크루저 segment를 보면은 전통적으로는 이 1200cc급이랑 1800cc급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 기존에도 BMW가 이 1200cc급 segment에 도전장을 내밀었던 역사가 있습니다. 1997년에 R1200, R1200C라는 모델을 출시했었는데 사실 그렇게 큰 반응을 이끌지는 못했습니다. 7년 만에 단종이 됐고 20년이 넘는 세월이 지나고 나서 2024년에 R12를 공개한 거니까 상당히 오랜만에 다시 이 segment에 등장한 셈입니다. 근데 지금이 조금 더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 이유가, 지금은 강력한 경쟁자가 잠시 지금 좀 주춤주춤 하면서 지금 다시 전열을 가다듬고 있는 중이고, 이전에는 전혀 크루저라는 segment가 없었지만 최근 한 4, 5년, 3, 4년 동안에 BMW가 R18을 출시하면서 어느 정도 구색이 갖춰져 있는 셈이죠. 상위 모델이 있고 R12가 그 사이로 들어왔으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R12가 조금 더 시장에서 자리 잡을 수 있는 조건이 충족되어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스펙을 보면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일단 엔진 세팅이 R12 90에 비해서 약간 뒷진이 들어가 있는 부분, 그리고 탱크 용량이 조금 더 작은 부분, 그 서스펜션도 조금 더 하이 버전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 아무래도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런 만큼 가격이 조금 저렴하게 출시가 된다면 충분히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존의 R90도 R90 오리지널 R90 모델이 있었고 R90 퓨어라는 염가형 모델이 있었거든요. 2,400만 원, 2천만 원 해가지고 한 400만 원의 차이가 났습니다. 그래서 R12도 약 2천만 원 초반의 가격에 나온다면은 지금 할리 데이비슨 나이트스터 975가 2,800만 원, 스포트 S 거의 한 3천만 원에 육박하는 가격대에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R12는 그보다 훨씬 더 낮은 가격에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또 기대되는 부분은 이 플랫폼을 활용해서 크루저는 custom의 활용도나 자유도가 높은 기종이잖아요. 그래서 handlebar를 높인 chopper 스타일이나 front fairing을 장착한 클럽 스타일이나 다양한 variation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앞으로 좀 지켜보면은 재밌지 않을까 싶습니다. R12에 대한 preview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커즈랩 김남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얼마에 나오실 것 같아요?
지금 R90가 한 2,500만 원 정도 하니까 그래도 뭐 기본적인 물가 상승률이 있고, 그리고 프레임이랑 엔진도 새로 개발을 했으니까 물론 엔진은 기존에 있던 엔진이긴 하겠지만 R12 90는 한 2,600 정도 생각이 되고, 그리고 R12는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염가형 모델이니까 한 2,200만 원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1200이면 사실 건가요?
2,200이면 경쟁력이 있죠. 할리 데이비슨 지금 2,800만 원, 2,900만 원 하니까 배기량은 오히려 더 낮거든요. 나이스터는 975 엔진이니까. 네, 2,200만 원 정도면은 네, 어느 정도 좀 고객들한테 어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할리가 갑자기 1,000만 원 할인하나요?
<laughs> 그쵸. 그러면은 이제 좀 얘기가 달라지겠지만, 뭐 일단 출시 초기는 그렇지 않을 테니까, 특히 뭐 이게 언제 나올지는 모르지만 아마 제가 알기로는 뭐 인증 차량은 나와서 지금 인증이 진행 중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빠르면은 5, 6월에도 나올 수가 있는 거니까 뭐 그때 출시됐을 때는 비슷한 가격에 나오지 않을까요? 아마 할리도 그때 새로운 모델이 나올 거예요. 2024년식 모델이.